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8월 3일 에스라 2장 43절로부터 70절 말씀, 성전과 예배를 회복하는 자손들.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룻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디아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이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1,000다릭이요 은이 5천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본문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예배를 섬겼던 자들의 후손이었음을 밝히는 말씀으로 출발합니다.
이들을 통해 율법을 따라 제사장 직분을 바로 세우고 성전 건축을 위해 예물을 드림으로 성전과 예배의 회복을 준비하였다 하는 말씀이 본문에 포함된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의 혈통을 세우는 일이 하나님 나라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 중심 메시지인 것이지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해석입니다.
계속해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귀환 자들의 명단이 소개됩니다. 그 가운데 느디딤이 소개되는데요. 이 느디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원래 이방인들이었으나 가나안 정복 때 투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오게 된 이방 민족들이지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성전 일꾼으로서 그 역할을 맡게 되는데 이들이 함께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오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명단을 소개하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또 귀한 자들 중에는 혈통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소개되는데요. 그 혈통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들 중에는 제사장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혈통이 분명하지 않은 경우는 직무에서 배제되었다 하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결국 같은 고난, 같은 역경을 느디딤 사람도 경험했고 제사장이나 이스라엘 지파의 사람들이 경험했으나 70년이 지나고 나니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말씀 듣는 것이지요. 고난은 우리의 본심을 정확하게 드러내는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고난 앞에서 우리가 어떤 상태로 나타나는지 살펴봐야 할 것을 본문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쩌면 이 시대의 느디딤은 우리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의 친백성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고 하나님 자녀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은혜 때문인 것이지요. 이방인이었고 먼데 사람이었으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혜를 항상 기억하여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자로 살아가는 우리 되어야겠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믿음의 세대를 이어가는 일이 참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혈통을 지키는 것, 70년이 지나도 믿음이 대를 이어 계승되는 일이 참 중요한 것을 배웠는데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중요성을 가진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들의 신앙 교육을 부모들에게 1차적으로 맡기셨습니다. 아비가 가정제사장이 되어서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배워나가도록 하는 일은 모든 부모에게 주어진 책무이기에 믿음의 세대를 이어가는 자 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헌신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녀들 또한 부모가 신앙으로 가르칠 때 겸손히 들으며 순종하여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는 계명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이지요. 세 번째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혈통을 분명하게 해야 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혈통을 분명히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주신 소명을 아는 일의 기본이요 출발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소명을 맡기셨는지를 파악하고 그것에 따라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드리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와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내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명을 분명하게 고백하는 것, 그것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능력과 비전을 받을 수 있는 것이기에 주님 앞에 혈통을 분명하게 하는 이 일을 이루어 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시대의 느디딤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